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일단 손해보고 처분하는 급매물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경상남도 의령군이 되겠는데요. 귀촌의 매력이 넘치는 곳입니다. 넓은 텃밭과 남향의 햇살 가득, 그리고 시원한 전망, 상수도, 한샘 주방가구, 시스템 창호 등 넓은 주차장까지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 급매물 소식이 되겠는데요. 귀촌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 텃밭 좋아하시는 분들 오늘 매물 꼼꼼히 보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료들 안내 씨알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크게 보겠습니다. 이렇게입니다. 엄청 넓죠. 자, 상당히 넓고요. 반대편 살짝 한번 볼까요? 이렇습니다. 바로 앞쪽에는 구거가 하나 흘러내려가는데요. 비가 좀 많이 오면 내려가고요. 평상시에 그냥 쫄쫄쫄 내려가는 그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쪽 정면 상공에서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 이쪽에 있고요. 주변에 주택들 많이 있습니다만 오늘 주택은 일단 앞쪽에 시원한 전망이 일단 확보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산들이 뺑 둘러싸주고 있는 곳인데요. 자, 반대편 뒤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이쪽에 있고요. 그죠? 앞쪽에 지금 시원한 전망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이건 우사 아닙니다. 그냥 일반 창고예요. 우사나 이런 건 없고요. 편안하게 햇살 가득한 곳이 되겠습니다. 자, 앞쪽에서 살짝 보시면 크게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이쪽이 대지입니다. 대지고요. 이쪽이 이제 답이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만 일단 보시고 천천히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를 살짝 보겠습니다. 내부 보시면 이쪽에 햇살이 가득한 남향에 위치한 곳, 여기가 시스템 창호입니다. 워낙 이제 바깥쪽 소리라든가 단열, 난방 이런 것들은 걱정하지 않으실 정도로 좋습니다. 햇살이 여기까지 깊숙이 들어오는 곳이고요. 안쪽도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해서 밝고 또 넓은 느낌을 줍니다. 주방 쪽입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주방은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두 개 이상 들어갈 수 있도록 해놨고요. 좀 더 옆쪽에서 볼까요? 이렇습니다. 시원시원하죠? 구조가 딱 아파트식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과 주방 일자 형태고요. 쓰리베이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쪽으로 방이 앞으로 쭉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스윙 도어, 스윙 도어가 요즘 모던한 스타일로 좋아들 하시는 그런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한샘 브랜드의 붙박이장, 여기는 한샘 브랜드 주방의 로고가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러면 창호 말씀드렸죠. 햇살이 아주 깊숙이 들어옵니다. 보이시죠? 융기 트리움이라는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깥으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이쪽에서 보시면 텃밭 앞쪽으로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뭐 크게 뭐 잔디마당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텃밭으로 쭉 가꾸시고요. 나머지는 주차 공간으로 쭉 활용해 두고 계십니다. 자, 여기는 어닝, 대형 어닝이 있습니다. 쭉 앞으로 펼쳐내시면 그 위에서도 편하게 쉬시면서 또 농작물 키우시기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서 보셔도 이렇습니다. 앞쪽에는 딱 이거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나머지는 다 텃밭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위에 텃밭 위에서 한번 보실까요? 아우, 딱 줄을 맞춰서 이렇게 작물을 키우고 계신데, 자, 요거 살짝 한 번만 더 살펴보도록 하죠. 내려가서 보시죠. 한참 배추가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추뿐만 아니라 집에서 드실 수 있는 여러 가지 야채들, 많은 종류의 이런 야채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작물들 많은데요. 보시죠. 햇살 그냥 그득합니다. 쭉 해주시면 햇살에 잘 익어갈 겁니다. 자, 그리고 들깨, 들깨도 보이고요. 자, 이쪽 데크 쪽에는 인조잔디를 깔아서 또 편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자, 그리고 이건 이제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렇게 해서 보강토 작업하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또 나무 펜스, 안쪽에는 홍시나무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과실수들도 많고요. 그러면 위쪽에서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텃밭 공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엄청 넓습니다. 마음껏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키워서 드시면 되고요. 다음 컷 오른쪽으로 돌아오시면 이쪽에는 신고가 되어 있는 컨테이너가 있습니다. 여기 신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차 공간 있고요. 자, 그리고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공간은 뭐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쭉 해서 세 대, 네 대까지도 주차가 가능하고요. 다음 옆으로 오시면 사실상의 대문은 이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주차는 마음껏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보겠습니다. 돌아왔죠? 자, 이쪽에 가장자리 쪽으로 해서는 나무들 약간 이제 키 높이에 맞는 걸로 해놨고 그 안쪽에는 작물들 키워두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상공에서 본 경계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거실 주장 기준으로 이쪽이 정남향입니다. 햇살은 하루 종일 들어오니까요. 마음껏 여러분들 하시면 좋고요. 자, 옆집들처럼 이렇게 태양광 하나 설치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태양광 하나 설, 앞쪽으로 설치하시면 그냥 완전히 백 퍼센트 저는 만족할 수 있는 곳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쪽은 답이고요. 이쪽에 약간 도로가 조금 있습니다. 지목상 도로 이렇게 해서 총 세 지로 구성이 됩니다. 매물 현황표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요 이천이백오십칠 번입니다. 면적은 천백십구 제곱미터 삼백삼십구 평이고요. 연면적은 팔십칠 점 구일 제곱미터 이십육 점 육 평입니다. 실제 사용 면적은 여기다가 이제 그 창고 시설까지 합하면 더 면적은 넓어지죠. 대지가 이백사십 평, 답이 구십사 평, 에, 도로가 그렇게 해서 몇 평이죠? 그러면 이백다섯, 여섯 평 나오나요? 예, 그 정도 나오겠네요. 방이 세 개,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일반 목구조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사용승인 받았으니까 거의 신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층 주택이고요. 거실 주장에도는 남향입니다. 광역 상수도와 단독 지하수 이용을 합니다. 식수는 광역 상수도, 작물들 키울 때는 단독 지하수 이용하시면 됩니다. 기름 보일러 난방에 태양광 추천해드리고요. 주차 등록은 영됩니다만 세대 이상 주차 가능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가축사육 전부 제한받습니다. 계약 후 일 개월 입주 가능합니다. 특장점 체크해드립니다. 귀촌의 매력이 넘칩니다. 경남 의령의 전원주택 토지 매고요. 매수 및 건축 비용에서 손해보고 넘깁니다. 시원한 전망과 맑은 공기, 사계절 남향의 햇살이 함께합니다. 컨테이너 창고는 등록이 돼 있고요. 넓은 주차 공간과 다양한 작물 재배를 하는 텃밭이 좋습니다. 한샘 주방가구, 붙박이장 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독일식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면사무소 사 분 생활권입니다. 그리고 함양 울산 간 고속도로 예정지, 예정지에서 한 십오 분 정도 떨어져 있고요.
읍내까지도 삼십 분이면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자, 급매가 이억 팔천입니다. 급매가 이억 팔천. 손해보고 하시는 만큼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이쁜 항공 영상과 현장 브리핑으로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자, 다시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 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주택 넓은 텃밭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제격인 곳입니다. 남향의 햇살도 가득하고요. 작물 재배하기에는 뭐 아주 좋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홍가시 해서 담장 쭉 해놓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오늘 주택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대문이 있습니다. 차량 안쪽으로 해서 쭉 주차하실 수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아, 이쪽까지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있지요. 그 다음에 창고가 있습니다. 아, 지금 컨테이너는 신고가 되어 있는 거고요. 주차장 있고 그 외에는 나머지는 전체가 다 쭉 해서 다 텃밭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대지 안쪽에도 어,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백 평이 넘어가는 대지 안에 텃밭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주차는 뭐 세 대, 네 대 이상 충분히 주차가 가능하고요. 자, 여기 수도가 나와 있습니다. 수도를 보시면요, 여기는 이제 광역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단독 지하수 해서 두 가지를 이용을 하고요. 자, 여기도 보시면 빗물바지 아래쪽에 이렇게 그물망을 해서 여러 가지 이물들, 낙엽이나 이런 거 들어가지 않도록 다 해놨고요. 꼼꼼하게 시공을 다 해두고 계십니다. 자, 옆으로 쭉 가볼게요. 자, 이쪽에는 마늘도 있고요.
아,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마음껏 여러분들 키우고 싶으신 대로 다 키우시면 돼요. 시금치도 있고 무도 있고 파, 뭐 들깨, 어, 이쪽은 또 <laughs> 배추까지. 아, 배추가 아주 잘 자랐네요. 튼실하게. 곧 이제 김장을 하시려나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옆쪽까지 쭉 사용을 하실 수 있도록 해놨어요. 자, 앞쪽으로 보시면 이쪽이 이 정남향입니다. 햇살은 뭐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 가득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는 조그만, 어, 구거가 하나 있어요. 마을을 이제 관통하는 조그만 구거가 쭉 있고요. 어, 여기는 이제 뭐 비가 많이 와야지 제대로 흘러내려가고 할 정도로 그렇게 물이 많은 양은 아닙니다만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이쪽은 또 이게 뭐죠? 블루베리인가요? 네, 이렇게 해서 일단 쭉 해서 식재를 해두고 계십니다. 바로 앞에 오늘 주택이 있고요. 어, 진짜 뭐 작물 키우기는 최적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쭉 한번 가볼게요. 정말 잘 키우고 계십니다. 이 정도 면적이면 진짜 농사입니다. 자, 여기는 이미 고추를 수확하신 고추대가 보이고요. 가지도 있고 들깨가 예, 한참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 오늘 우리 주택에 여기 고구마까지 수확을 다 하셨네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 현황 다 보실 수 있고요. 자, 옆으로 좀 더 가볼까요? 아, 들깨가 잘 자랐네요. 네, 이쪽에는 무화과도 있고 하네요. 자, 여기는 이제 지하수 관정이 따로 하나 있습니다. 작물 키울 때 지하수가 가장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드시는 거는 이제 광역 상수도 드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옆쪽까지 쭉 돌아왔습니다. 아, 여기도 어우, 맛있겠습니다. 열무 같은데요. <laughs> 자, 상추도 있고요. 뭐 이거 뭐 거의 뭐 마트 수준입니다. 뭐 마음껏 여러분들 키워서 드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쪽에는 야외 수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광역 상수도와 이쪽에 사용하시는 물 따로 있고요. 전기도 일반 가정용 전기에 어, 지금 농업용 전기를 사용을 하고 계신데요. 어, 햇살이 워낙 좋기 때문에 태양광 하나 설치하시면 어, 정말 또 백 퍼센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햇살은 뭐 잘 드니까 <laughs> 태양광 하나 일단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주차 공간 좋고 뭐 텃밭 마음껏 키우셔서 드실 수 있고요.
아, 이 지대가 이게 약간 그 뭐랄까요? 약간 이렇게 착 들어와서 안아주고 있다는 느낌이 착 드는데, 전망도 보시죠. 정말 수 킬로미터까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으로 쭉 올라오시면 인조 잔디를 깔아놨습니다. 데크 위에다가 이렇게 해서 좀 더 사용하시기 편하게끔 해놨고요. 자, 그리고 데크도 합성목입니다. 예, 관리하시기 편하게끔 되어 있고, 위쪽에는 어닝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닝이 상당히 큽니다. 면적이 넓게 커버가 전체 앞쪽을 다 쭉 뽑아놨고요. 자, 이거는 안쪽에서 스위치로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앞쪽으로 바람 그리고 햇살 모두 다 가득가득한 곳입니다. 멀리서 미루나무가 살짝 살짝 흔들리는 게 아, 좋네요. 나뭇잎들도 날리고 오늘 날씨가 오늘 최적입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들어가서 내부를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내부를 공개해 드릴 텐데요. 내부 들어가기 전에 이 현관 도어 한번 보시면요. 와, 장난 아닙니다. 시스템 도어인데요. 아주 튼튼하게 뽑아 두셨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갈 텐데요. 자, 들어오면 좌측에 하고는 벽지로 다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습니다. 한샘 브랜드로 주방 가구부터 시작해서 모두 다 되어 있고요. 밑에 바닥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중문이 있는데요. 중문은 어, 요즘 이제 최신 트렌드죠. 예, 스윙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스윙 도어. 안밖으로 다 이렇게 접히는 스윙 도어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위치를 좀 짚어드릴까요? 이쪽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그리고 가족 욕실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주방과 거실 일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방이 하나, 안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거의 딱 쓰리베이입니다. 아파트식 구조로 보시면 되고 쓰리베이 형태로 해서 앞쪽으로 다 배치가 되어 있고 방 하나만 뒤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이쪽에 주방이 있고요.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그냥 주방이 있고 앞쪽에 햇살이 잘 드는 거실이 있습니다. 좌우 폭도 괜찮고요. 보이시죠? 바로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 방이 세 개예요. 욕실이 두 개고요. 주방, 거실, 다용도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거실 좀 볼까요? 이렇게 보면 앞쪽까지 정말 정말 전망이 잘 나옵니다. 그리고 정남향이다 보니까 햇살은 가득가득하고요. 자, 여기는 지금 시스템 창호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융기의 드리움, 융기 드리움이라는 제품입니다. 시스템, 독일식 시스템 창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워낙 뭐 단열 난방이 좋습니다. 그래서 바깥에 소리도 거의 안 들리고요. 이 차음 효과가 굉장히 좋은 시스템 창호입니다.
자, 여기 전체 다 창호를 전체 이렇게 해 두셨고요. 안쪽에 내려, 어, 내부에 벽체는, 어, 벽에는 다 벽지로 하얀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밑에 바닥도 역시 장판입니다. 타일처럼 보이는 장판으로 해 두셨는데 두께가 상당히 두터운 열전도 잘 되는 장판으로 해 두셨습니다. 관리하시긴 편해요. 이 장판이 사실은. 네. 요즘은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어, 위에는 이제 평천장으로 전체 쭉 해놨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뒤 문만 열어두시면 맛 환기 너무 좋습니다. 예, 바로바로 하실 수 있고요. 자, 그리고 주방 가구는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도 보셨고 붙박이장까지 주방 가구 모두 다 한샘 브랜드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어, 일자 형태로 옆으로 쭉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어, 지금 어, 인덕션 취사를 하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두 대 이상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냉동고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네요. 자, 그랬고요. 가운데 식탁 자리가 있습니다. 식탁 자리도 지금 사 인용이 놓여 있는데요. 육 인용도 충분히 놓입니다. 뭐 백팔십 도 놓일 정도로, 아, 천팔백이죠. 예, 천팔백 크고 육 인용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 아파트식 딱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됐지요. 자, 그 다음에 왼쪽 편에 보시면 여기 이제 보일러실 겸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보일러 이렇게 해서, 그죠? 있고요. 세탁실까지 겸하고 있습니다. 보일러는 이제 기름 보일러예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대로 태양광 하나 설치하시면 딱 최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안방 역시 좌측에 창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남향에도 창이 있습니다. 창들을 조금 높이 해서 사생활 보호를 하실 수 있도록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블라인드나 이런 걸로 해서 워낙 햇살이 잘 드니까 블라인드 꼭 설치해 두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도 벽걸이 에어컨이나 이런 거 사용할 수 있도록 전기를 위쪽에도 미리 계산해서 뽑아 두셨고요. 침대 큰 거 놓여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쪽 공간 장롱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드레스룸을 만들어 두셨습니다. 시스템 행거를 설치를 해놨고요. 정리 잘 해 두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기 편하게끔 다 해 놓으셨고요. 자, 그 다음 안쪽이 이제 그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네. 이렇게 해서 전체 다 해 놓으셨고요. 환기구, 환기창 모두 완벽합니다. 화이트로 다 전체를 해 두셨어요. 네. 자, 이쪽에도 창이 하나 있습니다. 드림창. 여기는 이제 반투명으로 해 두셨군요. 자, 계속 갑니다.
자, 이쪽 공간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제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게요. 자, 앞쪽 방부터 보겠습니다. 앞쪽에 배치되는 방입니다. 아, 햇살 보세요. 햇살 너무 좋지요. 자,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가장자리 쪽으로 이제 마이너스 몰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저기 안쪽에도 역시 벽걸이 에어컨 설치할 수 있도록 콘센트도 빠져 있습니다. 집기가 많지 않으니까요. 어, 훨씬 구조 파악하기도 좋네요. 널찍하니 잘 빠져 있습니다. 창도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창보다는 상부 쪽으로 약간 이제 당겨서 올려놨고요. 자, 그리고 문 턱이 없습니다. 문 턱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어, 뭐, 어, 진공청소기, 그죠? 이런 것들, 로봇 청소기나 이런 거 사용하시기도 아주 좋을 듯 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이제 세 번째 방입니다. 뒤쪽에 있는 방. 여기는 붙박이장, 한샘 브랜드로 붙박이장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해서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네, 이런 것들도 참 좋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마지막 욕실입니다. 볼까요? 자, 보시죠. 여기가 이제 가족 욕실이죠. 네, 여기도 타일하고 이런 것들도 잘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시면 되고요. 자, 이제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맞죠? 다 보여드렸죠? 예, 다 보여드렸습니다. 그러면 나가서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햇살이 너무 좋네요. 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경상남도 의령군입니다. 어, 여기는 일단 마을 자체가 어, 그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살 이렇게 어, 산들이 쫙 병풍처럼 이렇게 안아주고 있는 위치고요. 그 다음 정남향 햇살이 좋고, 무엇보다 오늘 주택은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laughs> 상당히 넓습니다. 어, 전체 면적이 삼백 평이 넘어가는데 그 중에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워낙 많아요. 대지 중에서도 텃밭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주차장이나 또 이런 것들도 완벽합니다. 어, 그리고 어, 태양광 하나 정도만 설치하시면 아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앞쪽에는 조그만 개울물이 흘러가고 있고요. 주택 내부에도 보시면 창호도 시스템 창호를 사용을 해놨기 때문에 어, 단열 난방 그리고 차음, 그러니까 뭐 소리를 차단하는 효과도 아주 좋습니다. 여러 가지 작물들 마음껏 키우시면서 전원생활을 누리실 분들은 네, 빠르게 문의 주셔도 좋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 검토하시고요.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주택, 펜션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멤버십 가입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으로, 펜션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